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죄가 없으신 예수님께서 세례 받으시려고 죄인들의 줄에 쭉 뒤에 줄을 서셔서 세례를 받고자 순서를 기다리시는 예수님, 예수님을 깊이 묵상해 보신 적이 있습니까? 우리는 조그마한 억울한 일을 당해도 가만히 못 있잖아요. 전화를 하고 또 불평을 하고 그 사람에게 따지지도, 따지기도 하고 억울함을 벗, 벗기 위해서 무진 몸부림치지 않습니까? 그런데 오늘 본문에 예수님 보면요, 죄가 없습니다. 죄가 없는 줄 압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 죄인의 뒤에 자기 앞에도 죄인이고 뒤에도 죄인인 그 죄인과 함께 줄을 서서 묵묵히 아무 말씀 안 하시고 자기 순서를 기다리시는 예수 그리스도, 놀랍고도 충격적이지 않습니까? 잠잠하십니다. 억울해하지도 않습니다. 이 길을 걸어가야 될 길이라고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 공생애를 시작하시는 길목에 죄인들과 함께 줄을 서셔서 세례를 받으신다. 저는요, 충격적이었습니다. 억울하지도 않으신가? 죄인들과 줄 서면 자기가 죄인이라는 것을 인정하는데, 인정하는 것인데 이것을 과연 예수님은 어떻게 생각하셨을까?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은혜가 되었습니다. 깨끗한 곳에 고상하게 서 계신 분이 아니라 죄가 하나도 없으신 분이 더러운 죄인들과 함께 줄을 서서 세례를 받으시는 모습에서 세례 요한도 충격을 받고 그가 하나님의 아들임이, 아들임을 내가 알았다. 그렇게 고백하는 것이 이 본문의 내용이지요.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고상한 곳에 서 계신 줄 알았습니다. 아름다운 곳에 서 계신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요, 낮고 천한 곳에, 그것도 가장 밑바닥에 있는 사람들과 함께 죄인으로 자기 스스로를 인정하셔서 세례 받으시기 위해서 줄을 서셨던 그 모습, 그 모습을 충격받고 내가 하나님의 아들을 죄인들과 줄을 서 계신 그곳에서 하나님의 아들을 보았다. 하나님의 아들임을 알았다. 그렇게 고백해내는 거지요. 오늘 읽었던 이십구 절 말씀에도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충격받은 세례 요한은 그런 예수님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증언하지요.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죄인들과 함께 줄을 서 계신 그 모습에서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그때 그 모습을 보았답니다. 그런데요, 세례 요한 주변에 같이 서 있는 사람들은 세례 요한의 설교가 무엇인지 도대체 깨닫지를 못했습니다. 세례 요한 주변에는 죄를 고백하면서 나는 죄인입니다 고백했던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죄를 피를 토하듯이 토해내면서 물로 세례를 받은 사람이 참 많았습니다마는 이 말씀의 의미를 깨닫는 사람도 없고 깨달으려고 하는 사람도 없고 알아듣는 사람도 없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자기가 죄인인 줄 다 아는 사람이 세례 요한 주변에는 있었을 텐데, 이유는 간단합니다. 세례 요한의 세례로 다 된 것처럼, 마치 지금은 죄와는 전혀 상관없는 성자가 된 것처럼 착각하면서 사는 사람들이 그 주위에 많이 모였기 때문입니다. 과거의 죄인이었다 이거죠. 그러나 세례 요한의 세례를 받고 나는 성자가 되었다, 죄와는 상관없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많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어린 양에 대해서는 관심도 없고 알아들으려고 생각하지도 않고 말씀을 귀담아 듣지도 않았던 사람이 많았다는 거죠. 통상 사람들은요, 죄를 고백할 때는 속죄에 대한 감격이 넘쳐납니다. 구속에 대한 은혜가 충만합니다. 그런데 죄를 고백하고 세례를 받고 나면, 교회 임직을 받고 교회에 오래 다니다 보면 속죄에 대한 감격은 식어버리고 이제는요, 엉뚱한 기대감이 생기기 시작하죠. 가령 이렇습니다. 나는 죄인이었는데 예수 믿고 의인이 되고, 그 말도 맞지요. 세례를 받았으니까 이제는 하나님께서 내 소망을 이루어 주실 거라는, 주실 거라는 엉뚱한 기대감 말입니다. 죄인이었지만 세례받고 의인이 되었으니까, 예수 믿으니까, 교회 다니니까 하나님이 내 사업을 일으켜 주실 거야. 내 소원을 일으켜 주실 거야. 우리 자녀들을 잘 되게 해주실 거야. 이런 엉뚱한 기대감으로 이 땅을 사는 그리스도인들이 부지기수죠. 왜 그럴까요? 자신은 이제 더 이상 죄와는 무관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인 삼아 주신 것은 사실이죠. 그러나 죄와 무관합니까? 일주일 동안 의롭게 사셨습니까? 죄와 전혀 상관없이 사셨습니까? 그런데 우리는요, 세례받고 난 이후에 시간이 지나면 죄에 대해서 둔감합니다. 그러면서 내만 죄인이가, 저렇게 설교하는 목사도 죄인일 거야. 이집사도 죄 많이 짓던데, 내보다 더 심각한 죄를 짓던데, 이러면서요, 죄에 대해서 자기를 합리화시킵니다. 죄에 대해서 무덤덤하기 시작합니다. 죄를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죄를 겁내지 않습니다. 이게요, 세례받았기 때문이라는 매너리즘에 빠진 하나의 잘못된 증거지요. 범죄에 대한 경각심보다는 이제부터는 믿음의 힘을 빌려서 뭔가를 이루려고 하는 그런 그리스도인들이 이 땅에 부지기수로 많다니, 많다는 말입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예수 믿고 세례를 받은 성도들의 심리는 죄를 지으면 큰일 났다, 회개해야 되겠다, 이거보다는요, 죄를 감추려고 합니다. 아니면 적어도 지은 죄를 축소시키려고 몸부림치는 경향이 있더라 이 말이죠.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죄를 덮으면 은혜도 덮는 겁니다.
죄를 덮고 나면요, 십자가의 설교가 귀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 그 이야기가 이제 지겹기 시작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은혜가 말랐기 때문이죠. 자기는 의인인 줄 알기 때문이죠. 죄를 덮으면 은혜도 덮입니다. 더 나아가서 죄를 축소시키면 용서와 함께 오는 기쁨도 축소시키는 것이라는 사실을 사람들은 잘 모릅니다. 예수 믿고 구원 얻은 기쁨, 세상에 빼돌 수 없는 그 기쁨 충만하십니까? 예수 믿는 사람 중에 충만한 기쁨으로 교회를 출입하는 사람 점점 줄어들지요. 왜 그렇습니까? 죄를 축소했기 때문에 그렇죠. 내가 아는 가장 큰 죄인이 나 자신이라는 사실을 깨달아야 하나님의 어린 양을 바라볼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집사는 심각한 죄인이야. 김 집사는 심각한 죄인이야. 저 목사는 심각한 죄인이야. 날마다 죄인이라는 손가락질을 다른 사람에게 하니까요, 하나님의 어린 양 이런 이야기 들어도요 무덤덤합니다. 디모데전서 일 장 십오 절 말씀에 사도 바울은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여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니라. 잘 나가다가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니라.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은혜를 이야기하다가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니라 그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통상 이 말씀 잘 알죠? 이 말씀을 읽을 때 이렇게 이해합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 믿기 전에 핍박자였기 때문에 핍박자였던 과거를 뉘우치면서 고백하는 말씀일 거야, 이렇게 여기에 초점을 맞추지요. 가령 바울은 예수 믿기 전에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했고 주님과 복음을 훼방했던 일 때문에 날마다 기회만 되면 자신을 죄인 중에 괴수라고 자꾸 고백하는구나 착각하면서 이 본문 말씀을 대하게 된다는 말씀이지요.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본문 말씀 나는 죄인 중에 괴수니라 이 말씀은요, 원문 성경에, 원문 성경에 보면 동사가 현재형입니다. 나는 죄인 중에 괴수였노라 이 말이 아니고요, 나는 죄인 중에 지금 괴수니라 이런 뜻입니다. 디모데전서를 언제 썼습니까? 사도 바울의 노년에 인생의 거의 종결 지점에 썼는데 그때 하는 말이요, 나는 지금도 죄인 중에 괴수니라. 과거 이야기가 아니죠. 그 천하의 사도 바울도, 성자 중에 성자였던 사도 바울도 자기가 고백하기를 노년에 머리가 희끗희끗한 할아버지 이 사도 바울이 나는 죄인 중에 지금 괴수니라.
우리는 자신에 대해서 과거의 죄인이었다는 사실은 쉽게 인정합니다. 예수 믿기 전에 나는 죄인이었습니다. 예수 믿어도요, 믿는 집안에 태어나도 나는 심각한 죄인이었습니다. 그 말을 하면요, 인정합니다. 그런데 당신은 지금도 심각한 죄인인 걸 아십니까? 화내기 시작합니다. 세례받았기 때문에. 예수 믿고 집사가 됐는데, 예수 믿고 권사가 됐는데, 예수 믿은 지 삼십 년 됐는데 목사가 강단에서 당신은 지금도 심각한 죄인인 줄 아십니까? 이해가 안 되거나 화를 내거나 분노하는 거죠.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도 우리는 심각한 죄인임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생각이 약하기 때문에 성도인 우리는 죄에 대해서 점점 구제불능의 상태가 되어가는 것입니다. 오늘날 이 땅에요, 그리스도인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오늘 이 땅에 화려한 교회 성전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구한말에 몇 퍼센트 안 되는 기독교인들은 조선을 이끌어 나갔지만 오늘날 사분의 일이 되는 그리스도인들은요, 이 땅을 이끌어 나가고 있습니까? 못 이끌어 나가잖아요. 왜 그렇습니까? 똑같이 죄에 뒹굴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 좋아하는 거 똑같이 좋아하기 때문에 그리스도인들이요, 능력이 없고 힘이 없습니다. 이 어두운 세상에 빛을 밝힐 수 있는 능력이 없는 거죠. 가령 저는 이 땅이 얼마나 음란한지 잘 압니다. 예레미야가 탄식했던 것보다 더 음란하고요, 에스겔이 탄식했던 것보다 더 음란한 세대가 이 세대입니다. 오늘날 성도가 음란한 이 세상에 빛을 비추어 밝히기보다는 발을 맞추어 가는 행태가 바로 내가 지금 죄인 중에 괴수라는 사실을 깨닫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거죠. 왜 그렇습니까? 세례받았으니까. 하나님 은혜로 의인이 됐으니까 죄에 대해서는요, 무덤덤한 거예요. 과거에만 죄인이지 현재는 죄인이라는 사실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여전히 안고 있는 심각한 죄를 직시할 때 용서의 은혜가 임하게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사실을 인식하면요, 나는 심각한 죄인이고 지금도 나는 심각한 죄인이라는 사실을 인정하면요, 교회는 천국이 됩니다. 하나님의 어린 양은 우리가 예수를 처음 믿을 때만 필요한 것이 아니라 세상 살면서 더러운 죄악들과 피 흘리기까지 싸워야 하는 매 순간마다 필요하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땅의 그리스도인들 중에요, 정말로 제가 가슴에, 가슴을 쥐어뜯으면서 묻고 싶은 게 있습니다. 예수 믿습니까? 진짜 예수 믿습니까? 진실로 그리스도인입니까? 묻고 싶습니다.
우리는 그 영적 전투 현장에서 간절히 사모해야 할 분은 입신 출세나 일확천금이 아니라 나를 위해 피를 흘리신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죄를 두려워할 줄 아는 그리스도인들이 되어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덮을 수 없을 만큼 끔찍한 죄는 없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소망이지요. 우리를 누르고 있는 그것이 무엇이든지 간에 항상 그리스도의 보혈이 능력이고 하나님의 은혜가 그보다는 항상 더 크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우리의 소망입니다. 구약성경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 말씀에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말씀합니다. 이 말씀의 의미가 뭡니까? 하나님은요, 우리가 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소망, 이 땅의 소원, 입신 출세, 일확천금, 거기에 관심 있는 것이 아니고 우리의 죄 문제의 해결에 더 많은 관심을 두신다. 이 말씀이요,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